유초등부 친구들 안녕! 규호 선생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니? 이제는 선생님과 함께 그 다음 이야기 속으로 떠나보자. 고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담과 하와에서부터 점점 많아진 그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좋았을 텐데 사람들은 하나님과 멀어졌고 악한 행동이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어. 하나님은 이것을 보고 마음 아파하셨어. 하나님은 오래 참으셨지만 결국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셨어. 땅에 있는 사람들과 생물들을 물로 다 쓸어버리고 세상을 다시 깨끗하게 하시기로 하신 거야. 하지만 그 중에서도 한 사람만큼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어. 누구일까? 바로 너희도 잘 알고 있는 노아야. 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거든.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어.
이 세상에 죄가 가득하다. 나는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할 것이다. 하지만 너와 네 가족은 구원할 것이다. 너는 내가 명령하는 대로 큰 배를 만들어라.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큰 배를 만들었어. 시간이 흘러 하나님이 명령하신 배가 완성되었고 노아와 그 가족 그리고 동물들이 배 안으로 들어가자 하나님이 배의 문을 닫으셨어. 그러고 나서 40일 동안 비가 밤낮으로 쏟아졌지. 40일이면 한 달도 넘는 긴 시간인데 그 시간 동안 비가 온 세상에 그치지 않고 왔다면 세상은 어떻게 되었을까? 맞아. 큰 비는 홍수가 되어 온 땅을 뒤덮었어. 결국 노아의 배에 탄 사람과 동물들을 제외한 땅 위의 모든 생물이 죽었지. 홍수가 지나가고 물이 빠져 땅이 마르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나오라고 말씀하셨어. 노아의 가족들은 배에서 나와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단다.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며 무지개를 보여주셨어. 그리고 하나님은 노아와 노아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지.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충만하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람이 많아졌어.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들이 세상에 흩어져 살면서 땅을 정복하고 충만하게 살기를 원하셨어. 하지만 사람들은 도시와 높은 탑을 세워 자신들의 이름을 널리 알리고 흩어지지 않으려고 했어. 사람들은 구운 벽돌과 역청을 사용해서 크고 튼튼한 성을 지었지. 하나님은 사람들의 악한 생각을 보시고 같은 말을 쓰고 있던 사람들의 언어를 서로 다르게 만드셨어. 서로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 없게 되자 사람들은 결국 성과 탑을 쌓는 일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지. 그래서 그곳의 이름은 바벨이라고 불리게 되었대. 하나님이 온 세상의 말을 뒤섞으셨다는 뜻이야. 탑 쌓는 일이 중단되고 서로의 말이 통하지 않으니 사람들은 온 땅으로 흩어져 살게 되었어. 이로 인해 세상에는 많은 민족들이 생겨났단다. 자, 선생님과 함께 노아부터 바벨까지 함께 살펴보았는데 이제는 우리가 배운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오이코스 선생님과 함께 활동을 해보도록 하자. 고고!